안녕하세요. 상희꽃사랑꾼입니다. 요, 제가 이 아이비 제라늄을 누가 뽑아서 버렸는데 이게 줄기가 아직 살아있는 듯해서 제가 가져왔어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 산소에 어버이날 못 가서 요번에 오늘 갔다가 벌초도 좀 해드리고 오려고 하는데 누가 이거를 뽑아서 버렸더라고요. 그런데 아직 살아있는 듯해서 제가 이걸 가져왔는데 음, 물을 여기다가 지금 흥건하게 부어줬어요. 물 좀 빨아먹게. 그리고 이제 여기 지피, 지피에 이렇게 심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전에 요 화분에다가 요 다육이 심었던 화분이에요. 여기다가 그냥 심어주려고 하고 있어요. 요, 일단 이 흙을 조금 덜어놓고 이 아이를 제가 심어서 살려보려고 합니다. 꽃이 피면 참 예쁘거든요. 작년에 제가 아이비 제라늄을 키우다가 장마 때 녹여서 다 보냈어요. 근데 올해는 이제 비가 많이 올 때는 좀 안으로 들여놨다가 키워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흙을 여기다 좀 덜어놓고 요 아이를 이렇게 심어주겠습니다. 심어놓고 물을 흠뻑 줄 생각입니다. 심어주고요. 하엽 정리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깔끔하게. 그러면 이 아이가 이제 좀 물이 좀 오르고 생동감이 생기면 꽃도 피워줄 것 같아요. 여기 꽃망울도 맺혀 있거든요.
다 심었으니까 여기다 이렇게 해주고 여기다 알비료를 조금 얹어줘야겠어요. 알비료를 얹어주면 이 아이가 이제 꽃도 펴줄 겁니다. 물이 흠뻑 빠져나갈 정도로 부었습니다. 이렇게 물이 흘러내리죠. 자, 이렇게 흘러내려가고 있어요. 길에서 주워온 제라늄 아이비입니다. 그늘에다 두고 생기가 돌게 해야겠어요. 기대해 보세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답니다. 꽃이 다 피면은 또 올려드릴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